나의 사랑하는 자여, 너는 우연히 이곳에 온 것이 아니다. 나는 너를 위해 특별한 메시지를 준비하였고 나는 너에게 말하고자 한다. 지금 너의 기적이 시작된다. 너는 오랫동안 기다려왔다. 너는 수많은 밤을 지나며 기도해왔다. 너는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에도 끝까지 버티며 여기까지 왔다. 그리고 이제 사월이 시작되었다. 이것은 단순한 달의 변화가 아니다. 이것은 단순한 계절의 흐름이 아니다. 이것은 너의 삶을 향한 특별한 계시다. 나는 너를 위해 새로운 길을 열고 있다. 나는 너를 위한 새로운 문을 준비하고 있다. 나는 너를 향한 나의 계획을 시작하고 있다. 너는 혹시 이렇게 묻고 있지 않느냐? 정말로 내 삶에도 기적이 일어날까? 나는 너무 오래 기다렸는데 아직도 가능할까? 나는 너무 많은 실패를 겪었는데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나는 너에게 말한다. 네가 기다려온 시간이 헛되지 않았다. 이제 너의 기적이 시작된다. 너는 오랜 겨울을 지나왔다. 너는 어둠 속에서 빛을 기다려왔다. 그리고 나는 이제 너를 새로운 계절로 인도하려 한다. 너의 삶은 더 이상 같지 않을 것이다. 너의 기도는 응답될 것이다. 너의 기적이 시작될 것이다. 그러나 너는 이 메시지를 믿을 수 있느냐? 너는 내 앞에 펼쳐질 기적을 기대할 수 있느냐? 너는 네가 보지 못하는 것을 신뢰할 수 있느냐? 나는 너를 기다리고 있다. 나는 너를 부르고 있다. 나는 너를 새로운 길로 인도하고 있다. 너의 기적은 지금 시작된다. 나의 음성을 들으라. 나는 여전히 너를 부르고 있다. 나의 사랑하는 자여, 너는 지금 새로운 계절의 문 앞에 서 있다. 너는 오랫동안 문이 열리기를 기다려왔다. 너는 너무 많은 시간 동안 같은 자리에 머물러 있었다. 그러나 이제 나는 너를 움직이게 할 것이다. 너는 혹시 아직도 머뭇거리고 있느냐? 너는 혹시 지난 실패가 너를 붙잡고 있느냐? 너는 혹시 내가 받을 자격이 있을까? 라고 고민하고 있느냐? 나는 너에게 말한다. 너는 받을 자격이 있다. 왜냐하면 너는 나의 사랑하는 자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네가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니다. 이것은 네가 완벽하기 때문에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이것은 내가 너를 위해 이미 준비한 기적이다. 너는 너무 오랫동안 기다려왔다. 너는 언제 변화가 올까? 라고 묻고 있었다. 너는 언제 내 인생도 달라질까? 라고 고민하고 있었다. 그리고 이제 나는 너에게 말한다. 지금이 바로 그때다. 네가 기다려온 시간이 도래했다. 너는 겨울을 지나왔다. 너는 차가운 시간 속에서 외로움을 견뎌왔다. 너는 끝없는 어둠 속에서 길을 찾으려 애썼다. 그러나 이제 봄이 왔다. 사월이 시작되었으며 너의 기적도 함께 시작될 것이다. 나는 너를 위해 새로운 길을 열어두었다. 나는 너를 위해 새로운 문을 준비하였다.
나는 너를 위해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였다. 그러나 너는 이 기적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느냐? 너는 여전히 두려움 속에서 머물러 있을 것이냐? 아니면 믿음으로 한 걸음을 내디딜 것이냐? 너는 더 이상 어제의 기억 속에 살 필요가 없다. 너는 더 이상 상처 속에서 울 필요가 없다. 너는 더 이상 과거의 짐을 짊어지고 살아갈 필요가 없다. 나는 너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나는 너를 회복시킬 것이다. 나는 너를 다시 일으킬 것이다. 너는 다시 일어설 것이다. 너는 다시 웃을 것이다. 너는 다시 꿈꾸게 될 것이다. 너는 혹시 내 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느냐? 나는 너무 많이 넘어졌다. 나는 너무 멀리 가버렸다. 나는 다시 시작하기엔 너무 늦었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아직 늦지 않았다. 나는 너를 다시 일으킬 것이다. 너의 겨울이 끝나고 있다. 너의 어둠이 사라지고 있다. 너의 영혼이 다시 소생하고 있다. 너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너는 다시 힘을 얻을 것이다. 너는 다시 너의 길을 걸어갈 것이다. 그러나 너는 선택해야 한다. 너는 과거에 머물 것인가? 아니면 내가 준비한 새로운 계절로 나아갈 것인가? 나는 너를 기다리고 있다. 나는 너를 부르고 있다. 나는 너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 이제 너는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 나의 음성을 들으라. 나는 여전히 너를 부르고 있다. 나의 사랑하는 자여, 이제 너는 깨달아야 한다. 너는 기다려온 시간이 헛되지 않았다. 너는 지나온 모든 과정이 의미 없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나는 너의 모든 순간을 보고 있었고 나는 너를 준비시키고 있었다. 너는 혹시 이렇게 말하지 않느냐? 나는 너무 오랫동안 같은 자리에 머물러 있었다. 나는 아무런 변화도 경험하지 못했다. 나는 기적을 기다렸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너는 이미 변화의 문 앞에 서 있다. 너는 아직 그것을 보지 못할 수도 있다. 너는 아직 그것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다. 그러나 나는 너를 새로운 단계로 이끌고 있다. 너는 마치 겨울이 끝나지 않을 것처럼 느꼈을 것이다. 너는 어둠 속에서 헤매며 빛을 찾을 수 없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그러나 봄은 언제나 오듯이 너의 삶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다. 나는 너를 향한 계획을 멈춘 적이 없다. 나는 너를 위한 문을 닫은 적이 없다. 나는 단 한순간도 너를 잊은 적이 없다. 너는 혹시 실패를 경험했느냐? 너는 혹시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았느냐? 너는 혹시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하고 있느냐?
나는 너에게 말한다. 너의 실패는 끝이 아니다. 그것은 너를 위한 과정일 뿐이다. 너의 상처는 너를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너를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한 것이다. 너의 지난 시간들은 너를 준비시키기 위한 것이었다. 나는 너를 다시 세울 것이다. 나는 너를 다시 인도할 것이다. 나는 너를 회복할 것이다. 그러나 너는 내가 하는 일을 신뢰할 수 있느냐? 너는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이 기적을 받아들일 수 있느냐? 너는 네가 보지 못하는 것을 믿을 수 있느냐? 너는 지금 두려움을 내려놓아야 한다. 너는 지금 주저함을 버려야 한다. 너는 지금 나의 손을 잡아야 한다. 사월이 시작되었다. 이것은 단순한 날짜의 변화가 아니다. 이것은 단순한 계절의 흐름이 아니다. 이것은 너를 향한 나의 특별한 계획이 시작되는 시간이다. 너는 이제 머물러 있지 마라. 너는 이제 주저하지 마라. 너는 이제 뒤를 돌아보지 마라. 나는 너를 새로운 길로 이끌 것이다. 나는 너를 새로운 시작으로 인도할 것이다. 나는 너를 통해 기적을 이루어갈 것이다. 너는 지금 결단해야 한다. 너는 여전히 머뭇거릴 것이냐? 아니면 믿음으로 한 걸음을 내디딜 것이냐? 나는 너를 기다리고 있다. 나는 너를 부르고 있다. 나는 너를 사랑하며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이제 너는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 나의 음성을 들으라. 나는 여전히 너를 부르고 있다. 나의 사랑하는 자여, 너는 이제 깨달아야 한다. 너는 더 이상 기다릴 필요가 없다. 너는 더 이상 과거에 묶여있을 필요가 없다. 나는 이미 너를 위해 새로운 문을 열어두었다. 너는 혹시 이렇게 말하지 않느냐? 나는 너무 연약합니다. 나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한 번도 기적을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너의 힘이 아니라 나의 능력이 너를 변화시킬 것이다. 너는 네가 가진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 있다. 너는 네가 가진 믿음이 너무 작다고 느낄 수도 있다. 그러나 너의 믿음이 크든 작든 나는 그것을 사용하여 너의 삶을 새롭게 할 것이다. 너는 지난 계절 동안 많은 눈물을 흘렸다. 너는 많은 것을 포기해야 했고 많은 것을 잃었다. 너는 때때로 나는 더 이상 회복될 수 없다 고 생각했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나는 너의 잃어버린 시간을 회복시킬 것이다. 나는 너의 눈물을 닦아줄 것이며 나는 너의 가슴 속 깊은 곳까지 치유할 것이다. 너는 어쩌면 여전히 나를 의심할지도 모른다. 정말로 내 삶에도 변화가 올까요?
나는 너무 오랫동안 같은 자리에 머물러 있었어요. 나는 이미 많은 기회를 놓쳐버린 것 같아요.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나는 새 일을 행할 것이다. 너는 그것을 볼 것이다. 너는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강한 존재다. 너는 네가 믿는 것보다 더 큰 계획 속에 있다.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았으며 나는 너를 끝까지 붙들 것이다. 사월이 시작되었다. 이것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다. 이것은 단순한 변화가 아니다. 이것은 너를 위한 특별한 계절이다. 나는 너를 위해 새로운 길을 준비하였다. 나는 너를 위해 새로운 기회를 열어두었다. 나는 너를 다시 일으키려 한다. 그러나 너는 이 기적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느냐? 너는 여전히 과거의 상처를 붙잡고 있느냐? 너는 여전히 나는 받을 자격이 없다 고 생각하고 있느냐? 나는 너에게 말한다. 너는 받을 자격이 있다. 너는 나의 것이다. 나는 너를 사랑하며 나는 너를 회복하기를 원한다. 나는 너를 새롭게 하기를 원하며 나는 너를 변화시키기를 원한다. 너는 지금 선택해야 한다. 너는 여전히 머뭇거릴 것이냐? 아니면 나의 손을 잡고 새로운 길을 걸어갈 것이냐? 나는 너를 기다리고 있다. 나는 너를 부르고 있다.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이제 너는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 나의 음성을 들으라. 나는 여전히 너를 부르고 있다. 나의 사랑하는 자여, 이제 너는 깨달아야 한다. 나는 너를 위해 문을 열어두었으며 나는 너를 새로운 길로 인도하고 있다. 너는 더 이상 과거의 그림자 속에 머물러 있을 필요가 없다. 너는 더 이상 지나간 날들에 묶여 있을 필요가 없다. 너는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느냐? 나는 너무 많은 실수를 했습니다. 나는 너무 많은 기회를 놓쳐버렸습니다. 나는 다시 시작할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너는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나는 너를 붙들고 있으며 나는 너를 새롭게 할 것이다. 너는 나의 계획 속에 있다. 너는 나의 보호 아래 있다. 너는 이미 나의 손 안에 있으며 나는 너를 결코 놓지 않을 것이다. 너는 혹시 오랫동안 응답되지 않은 기도 때문에 낙심하고 있느냐? 너는 혹시 내 삶에 변화가 없다고 느껴져서 지쳐 있느냐? 너는 혹시 네가 잊혀졌다고 생각하고 있느냐? 나는 너에게 말한다. 너는 결코 잊히지 않았다. 나는 너를 기억하고 있다. 나는 네가 흘린 눈물을 보았으며 나는 네가 지나온 시간들을 알고 있다. 나는 너의 기도를 들었으며 나는 너를 위해 길을 준비하고 있다. 그러나 너는 믿음으로 나올 수 있느냐? 너는 더 이상 두려움 속에서 머물지 않을 수 있느냐? 너는 너를 위해 준비된 기적을 받을 수 있느냐?
사월이 시작되었다. 이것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다. 이것은 너를 위한 새로운 시작의 계절이다. 이것은 너를 향한 특별한 기회의 순간이다. 나는 너를 기다리고 있다. 나는 너를 부르고 있다. 나는 너를 변화시키기 위해 너를 새로운 길로 이끌고 있다. 너는 이제 선택해야 한다. 너는 여전히 과거 속에 머물 것인가? 아니면 내가 열어둔 새로운 문으로 들어올 것인가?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너를 끝까지 지킬 것이다. 나는 너를 새롭게 할 것이다. 너의 기적은 이미 시작되었다. 나의 음성을 들으라. 나는 여전히 너를 부르고 있다. 나의 사랑하는 자여, 나는 너를 부르고 있다. 너는 지금까지 많은 시간을 기다려왔고 많은 눈물을 흘려왔다. 그러나 이제 나는 너에게 말한다. 기다림이 끝나고 너의 기적이 시작된다. 너는 혹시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느냐? 나는 너무 오랫동안 같은 자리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나는 아무런 변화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기적을 원하지만 정말로 나에게도 가능할까요? 나는 너에게 말한다. 너의 삶에 변화가 올 것이다. 네가 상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나는 역사할 것이다. 너는 긴 겨울을 지나왔다. 너는 차가운 현실 속에서 버티며 살아왔다. 너는 때때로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것처럼 느꼈다. 그러나 기억하라. 어둠이 깊을수록 새벽은 가까이 온다. 너의 계절이 바뀌고 있다. 너의 인생이 새로워지고 있다. 나는 너를 위해 새로운 길을 준비하였다. 나는 너를 위해 새로운 기회를 열어두었다. 나는 너를 위해 새로운 시작을 계획하였다. 그러나 너는 이 기적을 믿을 수 있느냐? 너는 여전히 내 안에서 갈등하고 있지 않느냐? 너는 여전히 나는 받을 자격이 없다 고 생각하고 있지 않느냐? 나는 너에게 말한다. 너는 받을 자격이 있다. 왜냐하면 너는 나의 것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네가 노력해서 얻어야 하는 것이 아니다. 이것은 네가 완벽하기 때문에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이것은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주는 선물이다. 너는 지나온 삶 속에서 많은 상처를 받았다. 너는 많은 사람들에게 실망했고 많은 일들 속에서 무너졌다. 그러나 나는 너를 다시 세울 것이다. 너는 다시 일어날 것이다. 너는 다시 웃을 것이다. 너는 다시 너의 길을 걸어갈 것이다. 너는 혹시 내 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느냐? 나는 너무 많은 실수를 했다. 나는 이미 너무 늦었다. 나는 다시 시작할 수 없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나는 너를 새롭게 할 것이다. 너의 과거가 너를 정의하지 않는다. 너의 실패는 너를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다. 너의 상처는 너를 가두기 위한 것이 아니다. 너의 지나온 시간들은 너를 준비시키기 위한 과정이었다. 나는 너를 다시 세울 것이다. 나는 너를 다시 일으킬 것이다. 나는 너를 회복할 것이다. 그러나 너는 선택해야 한다. 너는 여전히 과거에 머물 것인가? 아니면 내가 열어둔 새로운 문을 향해 나아갈 것인가? 나는 너를 기다리고 있다. 나는 너를 부르고 있다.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너의 기적은 이미 시작되었다. 나의 음성을 들으라. 나는 여전히 너를 부르고 있다. 나의 사랑하는 자여, 너는 지금 선택의 순간에 서 있다. 나는 너를 새로운 길로 인도하려 하고 있으며 나는 너를 향해 문을 열어두었다. 그러나 너는 여전히 망설이고 있느냐? 너는 여전히 과거의 기억 속에서 머물러 있느냐? 나는 너에게 말한다. 과거는 너를 붙잡을 수 없다. 너의 기적은 앞으로 나아가는 자를 위한 것이다. 너는 너무 오랫동안 기다려왔다. 너는 너무 오랫동안 내 마음속 깊이 묻어두었던 소망을 외면하며 살아왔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이제는 일어설 때다. 이제는 움직일 때다. 너는 혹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느냐? 나는 충분하지 않아요. 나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요. 나는 기적을 받을 자격이 없어요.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나는 너를 선택했다. 나는 너를 새롭게 할 것이다. 너의 힘으로 기적을 이루는 것이 아니다. 너의 능력으로 새로운 길을 가는 것이 아니다. 너의 믿음이 크든 작든 너는 내가 준비한 길을 걸을 수 있다. 너는 실패를 경험했을 것이다. 너는 많은 사람들에게 실망했을 것이다. 너는 때때로 스스로를 포기하고 싶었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 나는 너를 잊지 않았다. 나는 너를 끝까지 붙들 것이다. 너는 혹시 나는 너무 늦었다 고 생각하느냐? 너는 혹시 내 인생은 여기까지다 라고 말하느냐? 나는 너에게 말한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나는 너를 다시 세울 것이다. 너의 지나온 시간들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다. 너의 눈물과 너의 고통도 의미 없이 흘려진 것이 아니다. 나는 모든 것을 사용하여 너를 강한 자로 만들 것이다. 사월이 시작되었다. 이것은 단순한 달의 변화가 아니다. 이것은 단순한 시간의 흐름이 아니다. 이것은 너를 위한 새로운 기회의 시간이다. 나는 너를 위해 새로운 문을 열었다. 나는 너를 위해 새로운 기적을 준비하였다. 나는 너를 위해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였다. 그러나 너는 이 기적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느냐? 너는 여전히 두려움 속에서 머물러 있을 것이냐?
아니면 믿음으로 한 걸음을 내디딜 것이냐? 너는 이제 더 이상 머물러 있지 마라. 너는 이제 더 이상 주저하지 마라. 너는 이제 더 이상 뒤를 돌아보지 마라. 나는 너를 새로운 길로 이끌 것이다. 나는 너를 새로운 시작으로 인도할 것이다. 나는 너를 통해 기적을 이루어갈 것이다. 너는 지금 결단해야 한다. 너는 여전히 머뭇거릴 것이냐? 아니면 믿음으로 나와 함께 걸어갈 것이냐? 나는 너를 기다리고 있다. 나는 너를 부르고 있다. 나는 너를 사랑하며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이제 너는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 나의 음성을 들으라. 나는 여전히 너를 부르고 있다. 나의 사랑하는 자여, 나는 너를 기다리고 있다. 나는 너를 새로운 시간으로 초대하고 있다. 너는 더 이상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아도 된다. 너는 더 이상 실패의 기억 속에 갇혀 있을 필요가 없다. 나는 너를 자유롭게 하려고 한다. 나는 너를 묶고 있던 모든 것으로부터 너를 해방시키려고 한다. 나는 너의 삶을 새롭게 하고 너의 길을 밝히려고 한다. 너는 혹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느냐? 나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요. 나는 기적을 받을 사람이 아니에요. 나는 한 번도 기적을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너의 기적은 이미 시작되었다. 너는 보지 못할 수도 있다. 너는 느끼지 못할 수도 있다. 그러나 나는 이미 너를 위해 길을 열어두었다. 너는 혹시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며 지쳐 있느냐? 너는 혹시 기도했지만 아무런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느냐? 너는 혹시 끝없는 기다림 속에서 낙심했느냐? 나는 너에게 말한다. 너의 기다림은 헛되지 않았다. 너의 기도는 들려졌으며 너의 눈물은 헛되지 않았다. 나는 네가 가장 적절한 순간에 기적을 경험하도록 준비하고 있다. 사월이 시작되었다. 이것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다. 이것은 너를 위한 새로운 시작의 계절이다. 이것은 너를 위한 특별한 기회의 순간이다. 너는 더 이상 주저하지 마라. 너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라. 너는 더 이상 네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지 마라. 나는 너를 강하게 만들 것이다. 나는 너를 다시 일으킬 것이다. 나는 너를 통해 나의 기적을 나타낼 것이다. 그러나 너는 선택해야 한다. 너는 머뭇거릴 것이냐? 아니면 내가 열어둔 문을 향해 한 걸음 내디딜 것이냐? 나는 너를 기다리고 있다. 나는 너를 부르고 있다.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너의 기적은 이미 시작되었다. 나의 음성을 들으라. 나는 여전히 너를 부르고 있다. 나의 사랑하는 자여, 나는 너를 기다리고 있다. 너는 이제 결단해야 한다. 너는 여전히 머뭇거릴 것이냐? 아니면 나와 함께 새로운 길을 걸을 것이냐?
너는 여전히 두려움 속에서 멈춰 있을 것이냐? 아니면 믿음으로 한 걸음을 내디딜 것이냐? 나는 너를 선택했다. 나는 너를 부르고 있다. 나는 너를 위해 문을 열어두었다. 그러나 너는 아직도 망설이고 있느냐? 너는 혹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느냐? 나는 기적을 받을 사람이 아니야. 나는 너무 많은 실수를 했어. 나는 다시 시작하기에 너무 늦었어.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아직 늦지 않았다. 나는 너를 다시 일으킬 것이다. 너의 과거가 너를 붙잡을 수 없다. 너의 실패가 너를 정의할 수 없다. 너의 두려움이 너를 지배할 수 없다. 너는 더 이상 주저하지 마라. 너는 더 이상 너 자신을 작게 보지 마라. 너는 더 이상 나는 충분하지 않다 고 말하지 마라. 나는 너를 강하게 만들 것이다. 나는 너를 다시 세울 것이다. 나는 너를 회복할 것이다. 너는 혹시 아직도 네가 혼자라고 느끼느냐? 너는 혹시 여전히 아무도 너를 이해하지 못한다고 생각하느냐? 너는 혹시 끝없이 기도했지만 응답받지 못했다고 느끼느냐? 나는 너에게 말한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나는 너의 모든 기도를 듣고 있었다. 너는 내가 보낸 계절 속에서 준비되고 있었다. 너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변화되고 있었다. 너는 내가 준비한 길을 걷기 위해 단련되고 있었다. 사월이 시작되었다. 이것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다. 이것은 단순한 변화가 아니다. 이것은 너를 위한 새로운 기적의 계절이다. 너는 이제 믿음으로 한 걸음을 내디뎌야 한다. 너는 이제 과거를 내려놓고 나와 함께 가야 한다. 너는 이제 두려움을 버리고 새로운 삶을 맞이해야 한다. 나는 너를 기다리고 있다. 나는 너를 부르고 있다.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너의 기적은 이미 시작되었다. 나의 음성을 들으라. 나는 여전히 너를 부르고 있다. 나의 사랑하는 자여, 이제 너는 선택해야 한다. 나는 너를 기다려왔고 나는 너를 위해 길을 준비하였다. 너는 여전히 머뭇거릴 것이냐? 아니면 나와 함께 새로운 계절로 나아갈 것이냐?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너를 다시 세울 것이며 나는 너를 끝까지 지킬 것이다. 너는 이제 깨달아야 한다. 너는 과거의 실패에 묶인 존재가 아니다. 너는 두려움 속에 갇힌 존재가 아니다. 너는 절망 속에서 살아야 할 존재가 아니다. 나는 너를 자유롭게 하려 한다. 나는 너를 새롭게 하려 한다. 나는 너를 회복하려 한다. 그러므로 이제 너는 두려움을 버려야 한다. 너는 의심을 내려놓아야 한다. 너는 네가 묶여있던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한다. 나는 너를 강하게 만들 것이다. 나는 너를 빛나게 할 것이다. 나는 너를 다시 걷게 할 것이다.
사월이 시작되었다. 이제 너의 삶에도 새로운 계절이 시작된다. 이제 너의 기적이 시작된다. 그러나 너는 이 기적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느냐? 너는 여전히 과거에 머물러 있을 것이냐? 아니면 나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것이냐? 나는 너를 기다리고 있다. 나는 너를 부르고 있다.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너의 기적은 이미 시작되었다. 이제 너는 나의 손을 잡고 나아와야 한다. 천국의 비밀은 열려 있다. 이제 화면에 나타난 추천 영상을 확인하고 계속해서 나의 음성을 들으라.